안녕하세요, 이영민썬팅입니다. 오늘 시공한 차량은 테슬라Y 차량으로 레이노 에프 구십오 전면 이십칠 퍼센트, 측후면 십이 퍼센트 시공하였습니다. 시공 깔끔하게 잘 되었고요. 먼지 없이 룸미러 탈거 후 시공해 드렸습니다. 안쪽까지 깔끔하게 마감해 드렸고요. Shaving 시공 깔끔하게 시공해 드렸습니다. 오차 없는 시공. 깔끔하게 시공 잘 되었죠? 후방 십이 퍼센트, 시인성 에프 구십오 잘 되었고요. 깔끔하게 shaving 시공해드렸습니다. 안쪽까지 깔끔하게 룸미러 시공해드렸고요. 레이노 마크 여기 하나 지워드릴 거고요. 레이노 에프 구십오 이십칠 퍼센트 시인성 아주 좋네요. 우면동에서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영민썬팅이었습니다.